안녕하세요. 십구 년차 모유육아 전문가가 육아에 대해 쉽게 알려드리는 아가솜 육아티비 강경애 원장입니다. 아기가 잘 자야 부모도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는데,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특히 아기 잠투정이 심할 때는 왜 이렇게 울고 안 자지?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이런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은 들죠. 오늘은 신생아부터 팔 개월 아기까지 시기별 잠투정의 이유와 해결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많은 부모님들이 신생아는 하루 종일 잔다는데 우리 아기는 왜 안 자죠? 라고 물어보시지만 사실 신생아의 수면은 호르몬과 신경 발달의 성숙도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신생아는 태어난 직후 약 이에서 삼 주 동안 엄마 뱃속에서 받은 멜라토닌의 영향으로 비교적 규칙적인 수면을 유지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아기 스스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과 각성 호르몬인 코르티졸을 조절하는 시기에 접어듭니다. 그러나 아직 생체 리듬 조절 기능이 미숙하기 때문에 밤낮이 바뀌거나 수면 주기가 짧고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산후조리원에서 곤히 자던 아기가 집에서는 자주 깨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이 시기의 잠투정은 잠을 거부하는 게 아니라 잠드는 법을 배우지 못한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신생아는 생리적으로 수유 후 이완감에 따라 잠들기 쉬워지고 먹으면서만 잠드는 습관이 형성되기 쉽기 때문에 이 습관이 굳어지면 이후 독립수면이 어려워지고 더 큰 잠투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팁을 드리면 수유 직후 바로 눕히기보다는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아기와 눈마주침을 하고 잠깐이라도 깨어있는 시간을 가진 후 아기가 스스로 졸린 신호를 보낼 때 잠자리에 눕혀보세요. 이는 수면과 각성 주기 조절 능력을 자연스럽게 발달시키고 장기적으로는 스스로 잠드는 자기 조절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삼 개월 이후부터는 아기의 인지 발달이 급격히 이루어지고 낮과 밤을 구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지 성장 과정에서 오히려 수면이 일시적으로 불안정해지는 시기, 즉 수면 퇴행기라고 하지만 퇴행보다는 아기가 성장하면서 보이는 변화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이 시기에 잠투정이 심해지는 이유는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째, 환경 자극입니다. 모빌이나 장난감 등 시각적 자극이 많으면 아기가 흥분하여 쉽게 잠들지 못하기 때문에 수면 공간은 최대한 단순하고 조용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뒤집기와 몸부림이 활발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수면 중 깜짝 놀래 깨는 일이 잦습니다. 이때는 자기 전 부드러운 마사지로 근육을 이완시키거나 낮 동안 충분히 움직이게 하여 신체 피로를 적절히 해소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셋째, 낮잠 타이밍의 불균형도 원인이 됩니다. 깨어있는 시간이 과도하면 피로 누적으로 인해 오히려 잠들기 어려워지므로 아기 나이에 맞는 수면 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발달 과정의 자연스러운 일시적인 현상으로 부모가 조급해하지 않고 규칙적인 루틴과 환경을 일관되게 유지해준다면 아기는 다시 안정적인 수면 패턴을 되찾게 됩니다. 칠 개월 무렵의 아기는 빠른 성장과 함께 이앓이가 시작되고 잇몸이 간질거리고 통증을 느껴 먹는 양이 줄거나 밤에 자주 깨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럴 때는 부드러운 잇몸 마사지나 치발기를 활용해 불편함을 완화시켜주고 통증이 심하면 의사와 상담 후 진통제 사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분리불안이 본격적으로 나타나 엄마가 시야에서 사라지면 불안해하고 자다가 깜짝 놀라서 깨서 울며 엄마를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불안은 깍꿍놀이처럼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경험을 반복하게 하여 점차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기에는 아기의 불안을 충분히 공감해주되 수면 루틴을 꾸준히 유지하면서 안정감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개월 무렵의 아기는 세상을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하루 종일 활발히 움직이지만 겉보기보다 달리 이러한 활동이 오히려 과도한 자극으로 이어져 잠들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 동안의 지나친 자극은 아기의 뇌를 계속 각성 상태로 유지시켜 밤잠의 질을 떨어뜨리고 잦은 각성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저녁 시간에는 소리와 조명을 줄이고 조용하고 정적인 놀이로 하루를 마무리해 아기의 신경계를 안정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낮잠이 이에서 삼 회에서 일에서 이 회로 줄어드는 낮잠 전환기로 수면 리듬이 불안정해지기 쉽습니다. 낮잠이 줄면 밤 수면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낮잠과 밤잠의 총 수면 시간을 조율하고 일정한 루틴을 유지하는 것이 아기의 건강한 수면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아기의 잠투정을 줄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재우는 기술보다 수면 리듬을 형성하고 환경을 조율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호르몬 리듬을 잡아주는 것이에요. 아침에는 커튼을 열고 햇빛을 충분히 쬐게 해 멜라토닌 생성을 억제하고 저녁에는 조명을 낮춰 자연스럽게 수면 호르몬이 분비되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빛 조절만으로도 아기의 생체 리듬이 안정화됩니다. 다음으로는 수면 환경을 정돈하는 것이 필요해요. 침대 주변의 모빌이나 장난감처럼 시각적 자극을 줄이고 일정한 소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백색 소음기를 활용하면 아기가 익숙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쉽게 잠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달 단계에 맞는 대응이 중요합니다. 이앓이로 잇몸이 아프다면 치발기나 부드러운 잇몸 마사지로 진정시켜주고 통증이 심할 때 전문가와 상담 후 진통제를 사용을 고려하세요. 또 분리불안이 심한 시기에는 엄마의 따뜻한 목소리와 부드러운 터치로 심리적 안정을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처럼 아기의 생리적 리듬과 정상적 요구를 함께 고려한 접근이 장기적으로 안정된 수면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아기 잠투정을 정리해보면 신생아 시기에는 수면 호르몬 조절 능력이 미숙해 생체 리듬이 불안정하고 삼에서 육 개월에는 환경 자극과 급격한 발달 변화로 인해 수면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칠 개월 무렵에는 이앓이와 분리불안이 시작되면서 밤에 자주 깨거나 엄마를 찾는 행동이 나타나고 팔 개월에는 과도한 자극과 수면 패턴의 전환기로 인해 잠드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들은 모두 아기가 자라면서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부모가 조급해하지 않고 아기의 신호를 세심하게 관찰하고 일관된 루틴과 안정화된 수면 환경을 유지해준다면 잠투정이 심한 아기라도 점차 스스로 잠드는 능력과 안정된 수면 습관을 익히게 됩니다. 아가솜 육아티비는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한 수유와 육아 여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